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 김현구 멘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어느, 네, 어느 종목이세요?
예, 반갑습니다. 예, 아모레퍼시픽 십오만에, 십오만에 이십 퍼센트요.
매수가 비중은요? 그래요. 십오만 원 사셨어요? 아, 아, 그래요.
예, 이십 퍼센트요.
아, 지금 자리는 좋은데. <laughs> 지금 자리는 되게 좋은 자리예요. 지금 사면, 지금 사면 딱 좋을 것 같은데.
아, 근데,
예.
아, 지금요?
근데 지금 사면 좋아요, 이거는.
<laughs> 예, 근데, 아, 지금은 안, 안, 안 팔고 갖고 와도 되겠네요.
이게 우리, 예, 오래 좀 갖고 가시는 게 낫고요. 화장품 관련주는 이거 봐.
예,
이게, 이거는 뭐 지금은 이렇게 보면 이, 이 위치라 그래요. 지금 위치. 그러니까 안 좋은 것들 다 반영됐기 때문에 하반기는 좀 나아질 수 있어요.
예,
이게 기저효과라고 하거든요. 그러면 이게 위치를 보는 거예요.
예, 예,
이게 똑같이 움직여요. 이 종목은. 어, 이 자리는 여기 보면 이게 저점이라 그러잖아요.
예.
여기 저점 최저가에서 이쪽 최저가. 그럼 이 최저가에서 여기까지 십오만까지 올라오고 여기서도 어때요? 반등이 들어와요. 그래서 이 자리는 매수 자리예요. 인제 사는 거예요. 인제. 그래서 이 중간가까지 보는 거예요. 일 차 목표가는 십이만 오천 원 여기까지 보는 거예요. 그렇게 우리가 일 차는 십이만 오천 원 넘어가면 위로 또 열려 있어요.
어, 얼마요? 목표가 얼마요?
그때 한번 전화 한번 주세요. 그때까지 홀딩.
예, 예, 알겠습니다.
알겠죠? 팔지 마세요.
예, 고맙습니다.
힘내시고요. 고맙습니다.